우와, 이제 아빠 윤재가 잡고.
재야 지금 뭐하고 있니? 뭐라고요? 아빠, 아, 아빠 보고 말해봐.
에이.
낚시한다고요, 똥방 아저씨.
어, 윤재 아빠 봐.
어, 어, 어. 보자. 낚시해보세요.
어, 잡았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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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이제 윤재도
어, 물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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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었다. 재야 물었다.
어, 윤재가 해. 이게 너무 길어서 그래.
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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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조심, 조심. 재야, 이게 랜딩이 중요해, 랜딩이. 알았지? 랜딩을 잘해야 돼. 조심, 조심.
윤재, 윤재 잡았다.
어이!
강민이 어딨어?
<laughs>
강민도 여기 잡아. 일로 와. 떨어졌어요?
강이 잡았어? 어, 물었다. 어, 언니 또 물었다, 언니 또 물었다.
윤재가 자동차 윤재 자동차 타자 이제. 아빠 저 강민 타는 거 자동차 자동차.
자, 놓치지 마세요. 잡았다. 아빠 보여주세요. 아빠 보여줘봐. 아빠 보여줘봐. 보여줘봐. 짠. 몇 마리 잡았어요? 보여요? 우와. 강이도 세 마리. 강이 또 잡았다. 또 잡았다. 강이 또 잡았다.
나도 또 잡아.
<laughs> 보여주세요. 강이 여기 보여주세요.
아빠, 나 또 세면한 거.
우와. 오, 잘 잡네. 제일 잘 잡네.
언니야! 언니야! 빨리 아빠, 우리 따로 하자.
또 잡았어? 또 잡았어? 오, 또 잡았다.
울었다.
제, 제 재밌어요? 아이! <laughs>
울었다.
마지막 할 말 해줘.
구독과 좋아요.
여기 보고, 아빠 보고 해야지.
구독과 좋아요.
<laughs> 오랜만에 잘하네.